안녕하세요. 자두고수한쌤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일입니다. 유월 이십일 날 어, 저희들 농원에 육 차 방제를 하기 위해서 지금 농약을 구입해 갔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농약을 어, 농협 농약상에 가서 구매해 갔습니다. 잿빛무늬병용으로 어, 제가 벨리스 플러스를 요청했습니다. 그 다음 복숭아 순나방용으로는 어, 애니충을 받아왔습니다. 애니충. 요번에 신경 써야 될 게 어, 찐디물입니다. 요거는 어, 저희들 농원에서 어, 이천이십이 년도에 지금 현재까지 병충해 방제 달력을 어, 제가 기록으로 남겨놓은 겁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근데 요번에도 어, 사실 벨리스 플러스와 애니충과 델타포스와 충케요 어, 요거를 생각했는데 에, 농협 농약상에는 델타포스나 충케요 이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 세티스 요거를 받았습니다. 세티스는 지금까지 앞에서 어, 제가 사용했던 샤프킬이나 어, 뭐 빵빠레, 그 다음에 이 응애층하고 어, 서로 교호 살포하기 위해서 어, 세티스를 받았습니다. 자, 세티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세티스가 어, 자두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게 보면은 복숭아 혹 진딧물 이렇게 수확 칠 일 이전 이렇게 딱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세티스 작용기작은 어, 살충제 이십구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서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저희들 농원에서 육 차 방제로 어, 사용할 약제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음, 그리고 오늘 음, 결제한 금액입니다. 이것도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복숭아 순나방용으로 어, 애니충, 진, 복숭아 혹 진딧물약으로 어, 세티스, 그 다음에 잿빛무늬병약으로 벨리스 플러스. 이게 조금 다른 약제보다 고가지만은 뭐 저는 벨리스 플러스를 제가 원해서 받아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육 차 방제로 어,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번에는 그 카메라 우먼 제 집사람이 못 오고 제 혼자 왔습니다. 제 혼자 오다 보니까 어, 살포하는 장면은 영상으로 담지 못하겠습니다. <laughs> 어, 그리고 진딧물이 이렇게 많은 원인은 다른 집보다는, 다른 집에는 거의 진딧물이 없다 그러는데, 어, 저희 집만 이렇게 유독실이 진딧물이 심한 이유는 이 차 방제에서 진딧물 약을 누락한 것이 원인이지 않나 싶기도 하고, 제가 여 군위에서 상주를 하지 않고, 어, 진주 군위 뭐 왕래를 하면서 농사 짓다 보니까, 어, 십 일 간격으로 와서 제가 한 오 일 내지 일주일 일하고 또 가서 진주 있다가 또 와서 일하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어, 다른 집처럼 뭐 농원을 잘 살피지 못해서, 어, 그런 문제가 발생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때 에, 진딧물을 방-, 살포를 하지 못해 가지고 이런 현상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매번 진딧물 약을 같이, 예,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자두고수 한쌤이었습니다.